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가상 K-POP 밴드 미국 차트에서 BTS와 블랙핑크를 제치고 1위란 제목의 영국 언론 BBC 기사를 살펴보고 K-POP 데몬헌터스에 열광하는 최신 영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드라마 순위를 보면 7일 연속 93개국 1위 all kill을 했던 오징어 게임 시즌3가 단 한 국가에서 2위로 밀리며 연속 기록이 깨졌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우루과이로 새로 등장한 미드 샌드맨으로 인해서 1위에서 밀려나나 했더니 작년에 출시된 스페인 드라마 안젤라가 남미에만 출시되어 우루과이에서 유일하게 1위에 올랐습니다. NETFLIX가 2200억 원을 투자해 제작한 샌드맨 시즌2는 출시 이틀째 오징어 게임 시즌3에 밀려서 단 한 나라도 1위에 오르지 못하는 굴욕을 겪고 있습니다. 현재 영화 부문 1위에 있는 올드가드 시즌2는 평점에서 완전 폭망하며 제가 이틀 전 예측한 결과가 오늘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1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K-POP 데몬헌터스가 역주행하며 1위 나라를 늘리고 있습니다. 올드가드 시즌2가 나오자 이틀째 1위 나라가 없이 2위로 밀렸던 K-POP 데몬헌터스가 계속되는 입소문과 N차 시청으로 인해서 오늘 날짜 한국, 리트비아, 대만, 볼리비아에서 다시 역주행하며 1위에 올랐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영화가 출시되지 않는 한 K-POP 데몬헌터스는 올드가드 시즌2의 1위 국가를 다시 재탈환하며 조만간 전세계 1위에 오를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 영화는 일본 소니의 자회사 미국 소니픽처스가 제작했고 NETFLIX에서 방영하고 있지만 가장 큰 수혜를 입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K-POP 시장입니다. 이 영화의 음원들이 스포티파이와 빌보드를 장악하자 우리나라 레전드 그룹 BTS와 블랙핑크를 넘어섰다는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잠시 숨고르기를 했던 BTS와 블랙핑크가 다시 콘서트와 새로운 음반으로 등장하는 시기에 맞물려 제2의 K-POP 한류를 전세계에 알리는 예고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역으로 생각해보면 BTS와 블랙핑크의 세계적 성공이 아니었다면 이 영화는 이토록 성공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영국 BBC에서도 이 영화를 조명하고 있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엄청난 인기를 끈 K-POP 뮤지컬 애니메이션에서 가상 밴드의 노래가 실제 K-POP 그룹을 누르고 미국 음원 차트 1위를 차지했습니다.
K-POP 데몬 헌터스는 현재 NETFLIX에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영화로 단 2주 만에 조회수 3,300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금요일 영화 속 보이밴드 사자보이스의 노래 Your Idol이 미국 스포티파이 차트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사자보이즈는 미국 스포티파이 역사상 가장 높은 차트 순위를 기록한 남성 K-POP 그룹이 되었으며 K-POP의 황제 방탄소년단을 제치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영화 속 가상의 걸그룹 헌트릭스의 곡 Golden이 차트 2위를 차지하며 블랙핑크를 제치고 가장 높은 차트 성적을 기록한 여성 K-POP 그룹이 되었습니다. 이 영화의 사운드 트랙은 미국 빌보드 200 차트에서 톱10에 진입하면서 올해 지금까지 사운드 트랙으로는 가장 높은 데뷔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버라이어티에 따르면 Golden은 리퍼블릭 레코드에서 공식 싱글로 발매되어 있으며 NETFLIX에서는 이를 시상식 심사에 제출하고 있습니다. K-POP 데몬 헌터스는 슈퍼스타 밴드 헌트릭스의 모험을 따라갑니다. 전원 여성으로 구성된 이 그룹의 세 멤버 루미, 미라, 조이는 비밀리에 강력한 악마 사냥꾼으로서 초자연적인 위험으로부터 수많은 팬을 보호합니다. 헌트릭스 콘서트에서 그들의 음악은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인간 세계를 보호하는 데 사용됩니다. 하지만 그들의 숙적인 라이벌 밴드 사자보이즈는 변장한 악마입니다. 진우, 에비, 로맨스, 베이비, 미스터리는 헌트릭스 팬들의 영혼을 훔치라는 임무를 악마왕 귀마에게 받았습니다. 소니픽처스 애니메이션이 제작한 K-POP 데몬 헌터스는 매기 강과 크리스 에펜하스가 감독을 맡았으며 강 감독의 스토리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블랙핑크와 작업했던 테디, 방탄소년단의 협업자 린드그렌 등 유명 프로듀서들이 이 앨범을 만든 팀에 참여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앨범의 성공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K-POP 데몬 헌터스의 인기는 한국의 메가스타 방탄소년단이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컴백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7명으로 구성된 이 그룹은 이번 달에 미국으로 가서 새로운 음악 작업을 시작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밴드는 모든 멤버가 의무적 군복무를 마친 후 내년에 새 앨범을 발매하고 투어를 떠날 예정입니다. 한편 블랙핑크는 7월 5일부터 첫 All Stadium World Tour를 시작합니다. 2022년 본핑크 이후로 함께 앨범을 발매하지 않은 이 밴드는 데드라인에 의하면 월드 투어 시작과 함께 새로운 노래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K-POP 데몬 헌터스에 열광하는 최신 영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뻔뻔함, 비유적 표현이 핵심이에요. 여러 K-팝이나 한국적인 비유도 디테일하고요. 루미가 그와 마주쳤을 때 K-드라마 음악이 흘러나오기 시작하는데 원래는 엄청 과장된 표현이지만 진실된 표현이기도 하죠.
K-POP 데몬 헌터스가 디즈니 영화만큼 광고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다는 아이러니. 쿵푸 팬더 2처럼 어리석은 전제를 서사적으로 정점에 도달시키는 후속편을 원한다는 내용의 댓글을 봤는데 저는 그 의견에 동의합니다. 전반적으로 관객들이 더 많은 작품을 원하는 가장 큰 이유는 스토리와 비주얼이 확장할 여지를 많이 남겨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리즈, sequel, 프리퀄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는 거죠. 저는 애니메이션을 전공하는 학생인데 K-POP 데몬 헌터스 후속작을 만들 수만 있다면 제가 가진 모든 걸 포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영화 정말 좋아요. 네, 이게 바로 걸보스, 걸파워 영화를 만드는 올바른 방법입니다. 심지어 보라색 머리 여자 영화를 만드는 올바른 방법이기도 하죠. 한국 역사와 신화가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정말 감탄했어요. 이 영화가 마법소녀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으면 좋겠어요. 헌트릭스가 황금색 옷을 입을 때 미라와 조이는 흰색 옷을, 루미는 검은색 옷을 입습니다. 이는 아마도 루미가 그룹의 리더로서 시각적으로 더 뚜렷하게 보이도록 하기 위한 것일 테지만 저는 루미가 친구들은 순수하고 자신은 타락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여주인공들이 얼마나 여성스럽지 않게 진실되게 그려질 수 있는지 정말 좋아요. 화장을 하지 않은 채 매력적인 여성 캐릭터를 의도적으로 묘사한 애니메이션을 본 게 언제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여주인공들이 얼마나 엉뚱하면서도 솔직한지 정말 좋아요. 정말 환상적이고 최고의 여성 캐릭터 표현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K-팝보다 애니메이션에 더 익숙한 저에게 이 영화는 왠지 모르게 끌렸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빨리 클릭한 적은 처음이에요. 이 영화에 너무 푹 빠져서 영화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야 쓸모없는 사실들을 머릿속에 더 많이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모두는 루미와 진우 사이의 운명적인 로맨스 긴장이 이 영화의 전부라는 걸 알고 있어요. 또 다른 사실은 차은우가 사실 K-POP 아이돌이자 배우라는 것입니다. 아이돌이 배우를 겸하는 경우가 흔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스트로라는 그룹 소속입니다. 아들과 저는 12번 넘게 봤어요. 너무 좋아서 사운드 트랙도 들어요. 속편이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K-POP 데몬 헌터스는 정말 멋지다는 걸 인정해야겠네요. 특히 K-팝의 미학, 악마사냥 액션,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깊이 있는 주제가 독특하게 어우러진 점이에요. 게다가 생동감 넘치는 K-POP 뮤직비디오와 강렬한 전투 장면을 결합한 애니메이션 스타일은 큰 매력입니다. 디즈니와 픽사가 이 영화를 통해 교훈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K-POP 데몬 헌터스는 모든 면에서 훨씬 뛰어나고 에너지 넘치는 음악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디즈니에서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라고 보여주기까지 하죠. 방금 영화 다 봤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예요. 모든 면에서 정말 최고예요. 제 5살짜리 아이는 이 영화를 지금까지 2번 봤는데 항상 영화 음악을 틀어놓고 싶어 해요. 이 영화로 인해 K-팝에 대한 사랑이 생겼어요. 프론트맨이 마왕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아. 감독님의 딸의 이름은 루미였어요. 저도 처음에는 영화 발표나 예고편을 봤을 때 회의적이었어요. 하지만 영화에 대한 뜨거운 관심과 사람들의 댓글, OST 일부를 듣고 나서 보기로 결심했고 후회는 없어요. 루미의 엄마와 아빠가 만난 이야기를 다룬 프리퀄을 보고 싶어요. 이 영화 정말 최고였어요. 정말 좋았어요. 노래도 최고예요. 이 영화 속 K-POP 노래가 머릿속을 떠나질 않아요. K-POP 팬은 아니지만 이 영화는 저를 정말 완전히 망쳤어요. 애니메이션, 캐릭터, 음악은 소니에서 나온 마이크 드롭 같아요. 이런 사실들로 제 즐거움을 더해줘서 고마워요. 저는 K-POP 팬은 아니지만 이 영화 때문에 완전히 빠져버렸어요. 아직도 K-POP 팬은 아니지만 이 영화를 보고 걸그룹 때문에 돈을 썼어요. 제가 본 영화 중 단연 최고라고 생각해요. 하루 종일 보고 싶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영화 정말 좋았어요. 속편도 꼭 보고 싶어요. 액션도 음악도 너무 좋았어요. 특히 루미가 제일 좋았어요. 몇 년 동안 깊고 어두운 비밀에 갇혀 지내온 제 모습에 공감해요. 꼭 다시 볼 거예요. 그 얼굴 표정은 우리가 친구들 주변에서 그런 표정을 짓는 모습을 상상하게 만드는 많은 면에서 우리를 캐릭터와 동일시하게 만들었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영국 시청자들도 이 영화에 얼마나 몰입하고 빠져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댓글 반응입니다. 이 영화는 앞에서 예측했듯 계속해서 입소문이 나며 N차 시청으로 인해서 다시 역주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